시간이 됐어 라는 말을 영어로 말할 때는 몇 가지 방법이 있어. 지금 무언가 해야 할 시간이야 라고 할 땐 이렇게 말할 수 있어. It's time for a snack. 간식을 먹을 시간이야. It's time to play. 놀 시간이야. 근데 좀 더 강조하고 싶을 땐 It's time 뒤에 과거형 동사를 붙여서 말해. 이건 지금 당장 해야 할 시간이야 라는 뜻이야. 예를 들어, It's time we went to bed. 지금 당장 잠자리에 들 시간이야. It's time you did your homework. 지금 당장 숙제할 시간이야. 그리고 누군가 이미 했어야 하는 걸 말할 때도 이 표현을 써. 예를 들어, It's time he apologized. 그가 이미 사과했어야 해. 마지막으로 It's about time이라는 표현도 있어. 이건 정말 이제야 할 때야 라고 강조하는 표현이야. 예를 들어, It's about time we left. 이제야 떠날 시간이야. It's about time she told the truth. 그녀가 진실을 말할 때야.